안녕하세요. 민승기 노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영자수당, 그러니까 야근수당을 둘러싼 입증 책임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통해 핵심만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민대리가 한 아이티 회사에 입사하면서부터입니다. 민대리는 회사 입사 이후 계속된 야근으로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같은 팀의 팀장은 우리 회사는 야근수당이 없다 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이에 민대리는 고민 끝에 친구와 상담을 했고, 친구는 퇴근 시간을 기록하면 나중에 노동청 진정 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후 민대리는 매일 야근 후 퇴근할 때마다 퇴근 시간을 핸드폰으로 기록했습니다. 퇴사 후 민대리는 그동안 모든 자료를 가지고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노동청 근로감독관은 민대리가 제출한 자료를 검토한 후 제출하신 증거자료를 통해 근로시간이 확인됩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로감독관은 민대리에게 제출하신 자료로 근로시간은 확인되지만 회사로부터 연장근로 지시를 받았다는 증거는 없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민대리는 연장근로 지시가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지 못해 연장수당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본 바와 같이 근로자가 연장근로에 대한 수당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핵심 사항을 반드시 입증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연장근로를 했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근로자가 실제 야근을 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출퇴근 시간, 기록카드, 업무 지시를 받은 내용을 녹음한 녹취 파일, 업무 관련 문자 메시지, 업무 관련 이메일 등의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근로자는 반드시 회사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고 근로를 수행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에서 말하는 근로란 사용자의 명시적 업무 지시에 따라 수행된 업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민대리가 회사 근처에 개인 약속이 있어서 사무실에 남아 자율적으로 근무한 경우라면 이는 회사가 지시한 업무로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적 목적으로 자발적으로 진행한 업무는 연장근로로 인정되지 않아 수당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실제 사건에서 민대리는 연장근로에 대한 수당을 받기 위해 퇴근 시간을 사진을 찍어 기록했고 이를 근거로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노동청 근로감독관은 민대리가 제출한 자료를 근거로 실제 연장근로 시간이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민대리는 감독관이 요청한 회사의 업무 지시를 받았다는 사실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근로감독관은 민대리의 연장근로 사실을 인정했지만 회사의 업무 지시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없어 연장근로 수당 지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에서 만약 민대리가 회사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은 내용을 명확하게 입증할 수 있었다면 충분히 연장근로 수당을 받을 수 있었던 매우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근로자가 연장근로에 대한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근로자가 실제로 연장근로를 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업무 지시를 받은 근로라는 점까지 반드시 입증해야 합니다. 두 가지 중 하나라도 입증하지 못하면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하더라도 근로자는 연장수당을 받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근로자 여러분께서는 평소 연장근로를 할 때마다 근로시간을 정확히 기록하고 회사로부터 받은 업무 지시 내용을 명확한 자료로 남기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권장합니다. 두 가지 사항을 모두 증명할 수 있다면 노동청 진정 과정에서 수당을 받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민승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